안녕하세요. 민족주식사관학교 브이쌤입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요거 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장 어떠셨나요? 오늘 장은 전체적으로 장이 좋았어요. 좋아서 뭐 지금 코스피, 코스닥 다 상승을 했습니다. 보시다시피 코스피 일 점 공 퍼센트, 코스닥, 코스닥 막판에 밀렸네요. 영 점 영삼 퍼센트 밀렸습니다. 그래서 코스닥은 하락 종목수가 더 많았고요. 코스피는 상승 종목수가 살짝 많았습니다. 이 시간 현재 열리고 있는 그 미국 나스닥 선물은 상승 중이고요. 일본은 이거 어저께요. 오늘 일본이 쉬는 날이고요. 그리고 상해하고 홍콩도 좀 상승 중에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고객 예탁금은 지금 이제 많이 줄었어요. 지금 백 조가 안 됩니다. 백 조가 안 됐어요. <laughs> 오늘 돈들 다 뺐나 봐요. 그렇죠? <laughs> 예탁금이 빠질 리는 없을 텐데 모레 빠지면 빠져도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렇게 하고 투자자들은 오늘 개인들이 많이 팔았잖아요. 일조 칠천억, 코스닥 삼, 삼, 코스닥은 이제 삼백육십팔억. 이게 왜 그랬을까요? 이게 막 설날 세뱃돈 값 때문에 그럴 것 같아요. 그럼 세뱃돈 값을 무슨 일조 칠천억을 빼나? 뭐 세뱃돈만 포함되는 게 아니겠죠. 명절 지내려면 여러 가지 돈이 많이 들고 이게 한 사람이 아니잖아요. 계속 모든 개인들이 그러다 보면 이렇게 많이 밀렸다. 그리고 내일이 이제 옵션 만기일이기도 하고요. 외인들은 오늘 뭐 팔천육백사십억을 다 매수를 했고 기관도 매수를 했고 코스닥은 오늘 외인들이 좀 뺐어요. 기관이 매수를 좀 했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오늘 뭐 제일 뭐니 뭐니 해도 이제 삼성전자가 어찌됐든 간에 이거 지금 지수는 더 볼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이건 지금 뭐 좋은 자리 위치했고요. 코스닥은 지금 오늘 이게 조금 아쉬워요. 이게 양봉으로 끝났어요. 이게 지금 어떻게 되냐면 이게 샛별형 캔들이 나왔잖아요. 지금 샛별형 캔들 아시죠? 음봉 나오고 도지 나오고 여기 양봉이 나왔어요. 그러면 여기가 이제 그 오늘 양봉이 나왔으면 이제 본격 상승 레이스가 되는 건데 여기 음봉으로 끝나는 바람에 조금 그렇진 않아요. 그래서 여기를 이제 지지선으로 보고 여기서 이제 지지선에서 이제 급등이 나와야죠. 이제 그렇게 보시면 되는 거고 캔들은 그 정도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삼성전자를 보면요. 삼성전자 뭐 이렇게 육백 개씩 났죠. 제가 이걸 제가 화면을 여러 개 보기 때문에 이거 지금 안 보고 있던 건데 영 점 칠팔 퍼센트 상승을 했고요. 화면 요건 빼도 되잖아요. 그쵸? 업종 화면은 빼도 되고요. 상승을 했지만 종목별로 본다 그러면은 삼성전자 많이 매수했죠. 하이닉스 어떻게 했습니까? 하이닉스 오늘 좀 매도를 쳤네요. 외인들이. 연기금도 매도를 쳤고 사모펀드가 들어왔고 삼성전자는 삼성전자 지금도 자사주 매입 중이에요. 계속 매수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눌러주면 삼성전자는 이십 선이면 감사하고 십 선이면 뭐 쏘쏘 이렇게 매수를 하면 되겠다 이렇게 보시고요. 그러나 오늘 거래량 거래대금이 그렇게 많지는 않았어요. 전체적으로. 그렇죠? 오늘 전체적으로 아까 거래량 거래대금 말씀을 좀 안 드린 것 같은데 코스피 코스닥도 보면은 명절 전이라 거래대금은 극히 적어요. 코스닥은 거-, 거래량은 비슷한데 그렇죠?
소형주 중심이 됐다는 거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코스피도, 코스피는 어제보단 그래도 거래량이 좀 늘었네요. 아주 최고점은 아니래도요. 그렇죠? 그래도 뭐 거래량이 이렇게 많은 건 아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오늘 뭐니 뭐니 해도 뭐 제일 잘 간 섹터가 원전. 그렇죠? 원전이 제일 잘 갔고 우주항공도 일부 갔었고 로봇도 뭐 선별적으로 좀 가긴 갔어요. 엘지전자가 뭐 어마어마하게 갔죠. 엘지전자가 어떻게 됐습니까? 신고가 돌파를 하면서 갔습니다. 참 이전에 이제 남들처럼 저도 자랑 한번 합시다. 어저께 제가 드렸던 아크릴, 어저께 딱 보세요. 아크릴 딱 소개해드렸죠. 십 분 동안. 오늘 상한가 갔습니다. 상한가 터치했다가 내려왔어요. 축하드립니다. 제가 아까 음봉에 마이너스 삼 퍼센트에 삼 퍼센트 정도의 그 제가 운영하는 텔레그램 방에서 매수 사인을 드렸습니다. 그쵸? 그리고 어저께 이거는 분명하게 어저께 유튜브 보신 분들은 다 알죠? 아시죠? 상한가. 여기까지 더 내일 상한가 오늘 드신 분은 육만 천 원까지 더 드실 여지가 있다. 그래서 민족주식사관학교 이 저, 저걸로 들어오시면 좋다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맞잖아요. 오늘 아크릴 아침에 제가 딱 드렸어요. 딱 들어보세요. 오늘 딱 드렸는데 음봉에 드린 거예요. 이게 음봉에. 응? 음봉에 뭐 양봉에 지금 올라갈 때 보고 쫓아간 게 아니고 어저께 유튜브에서 방송을 했었고요. 음봉에 딱 드려갖고 오늘 뭐 바로 상한가를 드신 거예요. 물론 제가 중간에 아까 십오 퍼센트, 십육 퍼센트에서 자율매도를 말씀드렸어요. 그러니까 계속 리딩은 아무래도 이제 그건 좀 계속 다 드리긴 그래갖고 그래도 어쨌든 간에 그 이 저희 방에 들어오시면은 굉장히 좋다는 거죠. 그쵸? 그 이 민족주식사관학교 이 무료방에 보세요. 유튜브 소개 종목 사만 이천 원 이하는 매수해. 사만 이천 원, 사만 이천 원 마이너스 삼 퍼센트예요. 그쵸? 거기서 매수해서 급등이 나왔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또 축하할 일이 또 있어요. 유튜브 구독자님들도 들었지만 또 뭐 드려요? 우리 보성파워텍 이것도 역시 텔레그램 무료방에서 사인 드렸던 거죠. 오늘 어떻게 됐습니까? 급등, 급등 나왔어요. 이거 이십삼 퍼센트. 뭐, 뭐 무료방에서 이런 데가 어디 있습니까? 무료방에서, 무료방에서. 그쵸? 그 무료방에서 어디 있습니까? 그래서 오늘 뭐 저희가 오늘 어떻게 했습니까? 소개드릴 때, 그쵸? 여기 오늘 유방 거고, 유방은 삼영 상한가, 에이팩트, 와이제이링크 다 급등이고, 무유방, 보성파워텍 급등, 아크릴 급등 브이아이가 아니라 상한가죠, 상한가. 이건 아까 장중에 드린 거고, 장막판에 상한가, 그쵸? 자, 축하드립니다.
아무튼 그렇게 해서 원전이 오늘 잘 갔는데요. 로봇하고 로봇은 이제 엘지전자가 사상 최대 거래량을 터뜨렸어요. 그러니까 이 최대 거래량을 터뜨린 건 어떻게 돼야 돼요? 아, 나 최대량 터뜨렸으니까 너희 수고했다 이러고 보내야 돼요. 계속 봐야 되는 겁니까? 계속 봐야 되는 겁니다. 물론 이게 고점에서 터, 터뜨렸기 때문에 어, 이거 털고 나가는 게 아닌가. 털고 나가기에는 윗꼬리가 없잖아요. 그렇죠? 이런 거 눌러주면은 좀 담았다가 어, 역사적 신고가를 한번 노려볼 수도 있는 그런 거 되겠습니다. 뭐 그 밖에도 이제 뭐 옛날에 그 저희가 유튜브로 소개해드리고 뭐 이랬던 종목이지만 엘지씨엔에스도 오늘 잘 갔고요. 그렇죠? 엘지씨엔에스도 잘 갔고요. 로봇주들은 뭐 별, 그리고 거의 관계 없어요. 그렇죠? 모델솔루션, 케이엔에스 이런 것도 좀 대부분 오늘 로봇주들은 조정을 많이 주었습니다. 자, 그럼 원전주가 쭉 갔고, 원전주 잘 갔고, 오늘 바이오도 잘 갔어요. 바이오, 바이오 쪽도, 바이오 쪽도 뭐 잘 갔고. 그런데 원전 쪽은 뭐 오늘 상한가에 있던 우리 기술이 오늘 이게 투자 경고가 풀리고 투자 주의가 되면 그날은 잘 못 가는데 이 뭐 뭔가 굉장히 급한가 봐요, 이 세력들이. 그죠? 그냥 오늘 이렇게 급등을 시켜버리네요. 역사적은 아니지만 신고가죠. 연신고가 급등을 시켜버립니다. 이 급등 패턴을 보세요. 옆으로 이렇게 횡보를 시킵니다. 한 일, 이 주, 이 주, 삼 주를 횡보시키죠. 지루해갖고 개미들이 아우 나 지루해. 여기서 빵 이렇게 상한가를 터트리는 겁니다. 이 패턴 익혀두세요. 짱짱짱 올라간 다음에 옆으로 쫙 밑으로 크게 안 내리잖아요. 아 지루해. 아 나 딴 종목 할래. 지루해 지루해. 요거 대량 보면은 한 이, 삼 주 기다린 거예요. 그리고 빵 상한가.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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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루하게 횡보 캔들 작게 만들어 갖고 아주 지루하게 만든 다음에 상한가 터트리는 캔들은 하나 익혀두시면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오늘 워낙 원전주들이 잘 갔는데 원전주가 뭐 내일 쉴 수 있어요. 내일 쉴 수 있지만 이걸로 끝나지 않겠다. 그렇죠? 이것도 오늘 상한가 타치하고 내려온 종목 아니에요. 이거 좀 고점이긴 합니다. 상한가 못 갔네요. 그래서 이제 오늘 보성파워텍 잘 갔고, 보성파워텍 거래량이 나왔으니까 끝났나? 뭐 조정을 주더라도 더 갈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보고요. 원전주들은 이제 조금 더 보세요. 제가 이제 뭐 종목을 제가 계속 매일 상한가 드릴 수는 없잖아요. 자, 오늘도 다른 종목을 좀 소개해 드릴 거예요. 뭐냐면은 오늘은 지금 사람들이 지금 아직 덜 관심을 갖고 있을 때, 그럴 때 좀 매수를 하면 좋겠다. 현대차가 이미 제가 말씀드렸지, 현대차가 조정 마무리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면 오늘 현대차 보죠. 제가 외인들 차트 잘 봐요. 제가 <laughs> 말씀드렸죠. 외국인들 들어왔죠. 기관들 차트 잘 봐요. 사모펀드랑, 그죠? 금융투자랑. 며칠 전부터 금융투자 차트 잘 보더라고요. 무슨 얘기냐, 이십사 년 이제 지금 반등을 주고 있어요. 그리고 기아도 같이, 같이 형이 그러니까 동생도 같이. 그러니까 어떻게 되냐, 오토에버도 오늘 그 자리 잘 지키고 있고, 그러니까 현대글로비스도 그렇고, 이거 지금 현대차 종목들을 좀 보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럼 이것만 보느냐? 현대차 종목이 또 뭐가 있어요? 이런 거 봐야 되죠. 봐야 되죠. 제가 추천드릴 때와 그냥 보라 그럴 땐 틀린 거예요. 그렇죠? 추천 어저께 아크릴은 정확히 이 종목 하나 회사까지 소개해드리고 드렸어요. 화신이 오늘 제일 세게 갔어요. 화신이 제일 세게 갔는데 이런 종목 서윤, 성우하이텍, 서연이화, 그렇죠? 에코플라스틱, 뭐 지금 다 좋아요. 모베이스 오늘 음봉 줬어요. 그래도 이거 이러 계속 음봉 이렇게 상승형 음봉으로 보여요. 그렇죠? 이렇게 하고 이게 내려오면 안 됐는데 우리산업홀딩스 이런 종목들 잘 보시라. 오늘 여기까지 말씀드릴게요. 뭐 이것만 해도 오늘 큰 소득이 되실 거예요. 어제 아크릴만큼 이 중에서 갈 만한 종목이 있을 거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구정전에 들어오셔야 혜택을 봅니다. 요금의 혜택을. 그렇지 않으면 요금이 이제 많이 오를 거고요. 지금 제가 말씀드릴게요. 내일부터 들어오시는 분들은 구정 끝나고를 스타트로 하겠습니다. 요금은 그러니까 구정전 요금으로요. 감사합니다.